이사를 하게 되면 정말 이사 업체에서 이렇게 아무렇게나 넣어놓고 갔어요, 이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저는 이사 업체 분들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그분들은 오전에 짐을 빼고 오후에 짐을 넣고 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이사를 가지 않는 한 물건을 넣을 공간이 턱없이 부족하거든요. 수납 공간들이 집집마다 정말 넉넉한 집이 드물어요. 수납 공간이. 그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무거운 가구와 가전제품과 집기들을 옮기고 옷은 옷장 안에 확실하게 넣어드리지만 욕실용품이라든지 아니면 주방 물건인데 주방에 싱크대 안에 다 안 들어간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제 아무리 정리 잘하는 이삿짐 업체가 와도 힘들 거라는 말이죠. 그래서 그 점은 조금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이사업체에 그래서 어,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사업체에 비싸게 돈 줄 필요 없고 만 옮겨주면 되니까 비용을 최소화하고 정리업체를 부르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근데 맞죠? 정리를 잘하는 이사업체라도 물건이 이 집에서 저 집으로 가게 되면 사이즈 자체가 틀리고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물건을 마땅한 곳에 넣어주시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리고 물건이 한번 싹 뒤집어진단 말이에요. 이사한 다음에 의뢰하시는 경우가 가장 빈번한데, 이사를 했는데 정리업체를 부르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낯선 사람들이 우르르 우리 집에 오는 것도 불편하고 나는 나 혼자 한번 해보고 싶다. 저도 사실 어, 이사를 해보면 한 달 정도 걸리더라고요. 물론 저는 일을 하면서 정리를 했을 때, 지금은 물건을 많이 비웠는데 과거에 한 달 걸리더라고요. 일을 하면서 집 정리를 하게 되면. 박스 안에 있는 물건들 아니면 베란다에 있는 물건들까지 다 꺼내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게, 만약에 이사를 하셨다 그러면 어차피 며칠은 우리 집이 초토화된 상태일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 거실에 아예 돗자리를 하나 깔아두고, 보통 주방은 딱 주방 물건이 정해져 있으니까 연관성 있는 거를 넣어주시겠지만 주방에 필요 없는 물건들이 들어가 있다. 그런, 그런 것들을 거실로 가지고 나와서 우리가 펼쳐놓은 돗자리에 갖다 놓고, 또 안방 드레스룸에 있어야 되지 않을 물건, 뭐 영양제가 들어있다거나 아니면 욕실 생필품이 들어있다거나, 아이방에서도 아이방에 불필요한 것들을 다 꺼내서 거실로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식구들끼리 아, 이건 이런 게 있었네, 아, 이런 거는 좀 버려도 되겠다, 이번 기회에 그런 것들을 과감히 버리시고 분류를 하는 거예요. 공구, 추억의 물건들, 뭐 앨범이나 액자, 뭐 사진들이 되겠죠. 아니면 편지 받았던 거, 새로 샀지만 아직 개봉 안 한 물건들, 약, 영양제 따로 구분을 하고 문구 따로 모으고 취미용품 따로 모으고 청소용품 따로 모아서 이런 것들을 각각 분류를 한 다음에 집에 팬트리 공간이 있을 거잖아요. 요즘에 아파트들은 팬트리 공간이 잘 돼 있는데 현관 입구 쪽에나 아니면 주방과 이어지는 복도에 팬트리가 있단 말이에요. 문이 있는 그런 선반, 문 안쪽에 선반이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런 곳에 어, 그 팬트리 선반 이 깊이, 폭을 재가지고 거기에 맞는 바구니를 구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통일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바구니를 구입하지 말고 물건을 다 분류한 다음에 우리 집에 맞는 수납도구가 뭐가 있을까 판단을 한 다음에 그때 수납도구를 구입해서 물건을 같은 종류끼리 꼭 그 안을 세세하게 예쁘게 정리하지 않아도 돼요. 욕실용품은 욕실용품대로, 청소용품은 청소용품대로 그 바구니 안에만 넣어주고 거기에 이름을 써주는 거죠. 라벨을 해주는 거죠. 어떤 물건이 이 바구니 안에 있다만 표시를 해두면 우리 가족 중에 누구라도 그 물건이 필요하다 싶으면 그 바구니 안에 가서 물건을 찾을 수 있는 거죠. 내가 물건을 사용하고 나서도 그 안에 넣을 수가 있는 거니까. 우리가 이사하고 나서 정리가 안 된다 싶을 때는 먼저 우리 집의 물건들을, 각 방에 있는 물건들을 전부 꺼내와서 우리 가족끼리 한번 어, 뭐가 필요한지, 어떤 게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썼던 건지 얘기도 하면서 또 물건도 이번 기회에 비워보면서, 아, 우리가 지금까지 안 썼는데 이사 오면서까지 이 물건을 들고 왔네, 이런 얘기를 해보면서 정말 앞으로도 쓸 것 같지 않은 물건들은 과감하게 버리고, 이제 새로 이사를 왔으면 새로운 기분이 들잖아요. 기분이 좋고 또 새로운 환경에서 예쁘게 살고 싶으니까 비울 거는 비우고 그 안에서 물건을 같은 종류끼리 좀 구분을 해보면서, 아, 이거는 네 방에 가면 좋겠다. 이거는 뭐 엄마, 엄마가 쓰는 거니까 엄마 방으로 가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정, 정해보면서 아이들도 정리하는 연습도 해볼 수 있고, 그러면서 싸우시면은 안 되고요. 이거는 네가 좋다고 산 거잖아. 이거는 네가 사놓고 안 쓴 거잖아. 이런 식으로 싸우지는 마시고 정말 어, 이번 기회에 이, 왜 이사를 안 하고 오래 살면 그 집에 묵은 짐이 많대요. 그래서 이사를 한 십몇 년 동안 안 하신 분들이 정리를 의뢰를 하시면 그분들은 아, 이사를 안 가니까 이 물건이 있는지조차 몰랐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아, 이사를 가야 되나 봐요. 이사를 안 가니까 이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사도 왔으니 이번 기회에 정리 좀 해보자 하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렇게 그 방법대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정리하시다가 어떻게 가구 배치를 해야 될지, 나는 정리는 할 줄 아는데 어떻게 해야 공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아래에 댓글에 제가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링크해 놓을게요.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어, 바로는 답변을 못 드리더라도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인구 밀도 높은 집 정리하면 홀가분, 홀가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